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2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쿠바를 향한 좋은 교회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대로 또 함께 해 주신 대로 아름다운 그런 결과 하나님의 귀한 사랑으로 지난주 동안 쿠바 선교를 잘 다녀왔습니다. 정말로 감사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차고 넘쳤음을 분명히 저들 보았고 또 하나님께서 쿠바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귀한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고 느끼고 깨닫고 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분명한 목적이 있고 확신과 어떤 신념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신념과 어떤 목적 없이 바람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구름처럼 우리가 살아간다면 정말로 그의 삶은 얼마나 안타까운 삶이 되고 또 피곤하고 불안한 삶이 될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요. 저에게는 확실한 믿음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신념, 믿음, 확신, 목사로서 당연한 것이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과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진리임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습니까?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세상은 운행되어지고 진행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분명하게 제가 여러분 앞에 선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 어느 것을 비교하고 어느 것을 들여다봐도 하나님 말씀보다 더 귀한 것, 더 복된 것은 없다고 저는 확신하며 믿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이러한 믿음 가운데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이 세상 끝까지 전하고 증거하는 것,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 저에 대한 소명이요, 또 여러분들에 대한 소명이요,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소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오늘 말씀도 우리가 정확히 읽었지만 뭐라고 말씀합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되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소식들, 온 세상에서 드러나고 있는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들으면서 여러분에게 몇 차례 말씀을 드렸던 것 가운데 많은 문제와 고통의 문제, 이런 원인의 근본을 찾아보면 사실은 그 근본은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쿠바를 다녀오면서 우리가 익히 아는 모습들이지만 저 더 열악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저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든 그런 환경 가운데 지내야지만 될까라고 하는 것. 가장 중심에 저는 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죄가 모든 문제의 원인이고 모든 고통의 뿌리라고 하는 것이요. 성경에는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불가능한 일이겠지만요. 불가능한 일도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 세상에서 죄가 없다면 그곳은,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 그런 것이, 죄가 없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내 마음속에 죄가 없으면 이 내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의 가정에 죄가 없으면 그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가 없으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해요. 불신앙을 갖고 있다는 것이에요. 믿지 못하기 때문에, 불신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그 죄 때문에 불안과 염려와 고통과 문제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때문에 이 세상에 온갖 죄악과 온갖 불의와 폭력과 이러한 것들이 난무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이 세상에 있는 문제와 고통과 어려움들은 서서히 서서히 해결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내 마음속에 불안이 있고 내 마음속에 염려가 있고 이러한 삶을 가지고 사는 곳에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러한 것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이번 쿠바를 다녀오면서 거기 있는 목회자들을 바라보면서 같이 대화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그런 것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렵고 힘든 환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없어진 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들을 잡아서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는 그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손길, 그들이 느꼈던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게 한 그 중에 한 줄기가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후원을 했고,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기도했고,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그 쿠바를 향해서 마음을 쏟았기 때문에 그들이 어려운 그 시기에, 힘들었던 그 시기에, 그 시간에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눈물을 흘릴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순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쿠바를 향했던 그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느낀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귀한 사랑을 느낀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쌓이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와 역사가 아름답게 나타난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바로 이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았을진데 우리가 과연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떠한 것을 전해주고 물려주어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자녀들에게 좋은 세상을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애를 쓰고 힘씁니다. 때로는 내가 먹을 것도 먹지 아니하고 자녀를 위해서 희생합니다. 때로는 내가 입을 것 입지 아니하고 자녀들을 향해서 더 베풀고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속에 심어주는 것이에요. 복음을 그들에게 심어주는 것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이렇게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아지도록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심어주어야 될 것이 바로 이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쿠바 사람들은 어떻게 이 환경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을까? 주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을 모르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환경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이것을 견딜 수 있을까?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도 없지만 조금씩 나누는 거예요. 나도 없지만 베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베품을 가지고 나눔을 가지고 사람들이 함께 달려오는 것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이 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베푼 그러한 사랑이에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쿠바 선교 짧은 기간이지만 은혜 가운데 마치고 오늘 새벽에 도착했어요. 집에 도착하니까 한 3시쯤 됐나요? 2시 반쯤 됐나요? 끝까지 올 때는 그래도 잘 오겠지 했는데 오다 보니까 하이웨이가 아예 막혔더라고요. 상하행선 다 막아놓고 유턴을 시키는데 어쨌든 뭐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하여튼 2시 반, 3시 반에 뭐 그쯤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좋았어요. 그곳에서 많은 목사님들과 은혜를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후원하고 여러분이 함께했던 것이 정말 허투루 쓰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보게 되었고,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아름답게 사용되어지고 있는지, 이러한 결과가 얼마나 복된 결과를 지금 나타나고 있는지 제가 보고 왔습니다.
우리 집사님과 둘이 가서 아침 기도회를 하고 저녁에 마무리를 하면서 같이 대화 나눈 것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은혜 가운데 돌아왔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10교회를 방문하고 왔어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떠한 방법으로 더 해야 될지, 좀 더 발전적이고 좀 더 획기적인 그런 방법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기획을 하고 또 계획을 세워보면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왔습니다. 때로는 안타까움이 있었고, 때로는 정말로 죄송함이 있었고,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때로는 정말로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부끄러운 마음이 있었어요. 부러운 마음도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계속적인 그런 관심과 기도로 사랑해 주신 것 저는 너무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랑해 주지 않고 기도해 주지 않았다면 아마 벌써 쿠바 선교는 없어졌을 것이에요. 저희가 2010년 도미니카 선교를 처음 시작을 하면서 2013년에 들어서면서는 쿠바 선교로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하고 매년 방문을 합니다. 코로나 기간만 제외하고. 여러분, 이것이 꾸준히 이어질 수 있도록 오늘 말씀과 같이 정말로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정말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나눌 수 있도록 쿠바를 향한 그러한 사랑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가진 사명이라고 생각하시고 늘 함께 동참해 주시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를 사랑하시고 함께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놀라운 사랑 덕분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귀한 복음의 사명 선교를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쿠바를 향해서 마음을 활짝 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쿠바 선교가 우리의 사명임을 깨달아 더욱더 힘을 쓰며 애쓰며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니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